스페이스X, 이제 그냥 로켓 만드는 회사가 아니죠. 오늘 분석에서는 스페이스X가 어떻게 우주로 가는 길과 지구의 통신망을 모두 장악하는 완전히 새로운 종류의 독점 기업이 되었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결론부터 그냥 딱 말씀드릴게요. 최근 분석에 따르면 스페이스X는 더 이상 우주 산업의 여러 참여자 중 하나가 아닙니다. 사실상 산업의 규칙 자체를 새로 쓰고 있는 거죠.
좋습니다. 그럼 첫 단계부터 한번 살펴볼까요? 우리가 알던 그 로켓 회사가 어떻게 이런 거대한 독점 기업으로 진화할 수 있었는지 말입니다.
스페이스X를 이해하려면 이 개념이 정말 중요해요. 그들은 더 이상 로켓이라는 제품을 파는 회사가 아닙니다. 마치 전기나 수도처럼 21세기의 필수 인프라, 그러니까 우주로 가는 고속도로와 전 세계를 잇는 데이터망, 이 두 가지를 모두 통제하는 거대한 유틸리티 기업으로 봐야 한다는 거죠. 그럼 이 엄청난 지배력은 어디서부터 시작됐을까요? 모든 건 바로 우주로 가는 고속도로를 독점하는 것. 다시 말해 무언가를 우주 궤도에 올리는 그 기술을 완벽하게 장악하는 데서부터 시작됐습니다. 모든 걸 바꾼 그야말로 게임 체인저가 바로 이거였습니다. 로켓을 재사용한다는 거요. 이 단순한 아이디어 하나가 우주에 가는 비용에 대한 개념 자체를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.
그 결과요? 정말 놀랍습니다. 2025년을 기준으로 보면 스페이스X가 전 세계 위성 발사 시장의 무려 80%를 차지합니다. 이건 그냥 경쟁에서 이기는 수준이 아니에요. 시장 자체를 지배하고 있는 겁니다. 이 발사 시장 독점은 단순히 돈을 많이 번다는 걸 넘어서요. 스페이스X의 다음 거대한 야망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아주 강력한 현금 엔진, 즉 캐시 엔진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바로 이 엔진이 다음 혁신에 불을 붙이는 거죠.
자, 이제 우주로 가는 길은 장악했죠? 그럼 그 다음은 뭘까요? 바로 지구 전체를 뒤덮는 거대한 데이터 네트워크, 스타링크 혁명을 시작합니다.
와, 이 숫자 좀 보세요. 800만. 이게 불과 몇 년 만에 벌어진 일입니다. 기존의 통신 대기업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거대한 글로벌 통신사로 순식간에 성장해버린 거죠. 정말 무서운 속도예요.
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이들의 확장 전략인데요. 처음엔 인터넷이 잘 안 터지는 외딴 시골집에서 시작했어요. 그러다가 비행기, 배 같은 산업으로 들어갔죠. 그리고 이제는요, 우리 주머니 속에 있는 바로 그 스마트폰에 직접 연결하는 시대까지 온 겁니다.
이제 스타링크는 더 이상 무슨 부업이나 사이드 프로젝트가 아닙니다. 스페이스X 전체를 흑자로 이끄는 핵심 캐시 카우, 즉 현금 창출원이고요. 회사의 미래 가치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됐습니다.
자, 탄탄한 기반도 생겼고 돈도 엄청나게 벌고 있어요. 그럼 이제 스페이스X는 뭘 꺼내들까요? 바로 다음 세대를 위한 궁극의 카드, 스타쉽입니다. 사람들은 스타쉽 하면 그냥 화성 가는 배 이렇게만 생각하기 쉬운데요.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. 어떻게 보면 그건 부차적인 목표일 수도 있어요. 당장 나사가 달에 다시 가는데 꼭 필요하고요. 또 지금의 스타링크 네트워크를 다음 세대로 업그레이드 하는데도 필수적이죠. 사실상 스페이스X의 모든 미래가 이 스타쉽에 달려있는 셈입니다. 스페이스X가 이렇게 저만치 앞서 나가는 동안 다른 회사들은 지금 뭘 하고 있을까요? 그 격차가 얼마나 되는지 경쟁 구도를 한번 들여다보죠.
이 표를 보면 구도가 아주 명확하게 보이죠. 스페이스X는 압도적인 비용 우위로 시장을 그냥 지배하고 있고요. 로켓랩 같은 회사는 아주 작은 틈새 시장에서 나름대로 잘 버티고 있어요. 반면에 보잉 같은 전통의 강자들은 솔직히 말해서 혁신 속도를 전혀 못 따라가고 있는 거죠.
하지만 이런 독점, 이런 압도적인 지배력에는 반드시 대가가 따르기 마련입니다. 이 엄청난 힘이 과연 어떤 위험을 만들어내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가장 큰 리스크는 딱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. 첫째, 정부 규제와의 마찰이에요. 발사 허가 같은 문제들이죠. 둘째, 스타링크가 전쟁 같은 데서 쓰이면서 갖게 되는 지정학적인 힘. 이게 양날의 검이 될 수 있다는 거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게 단 한 명, 예측이 좀처럼 힘든 리더에게 달려 있다는 점입니다.
결국 우리는 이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. 이제 하나의 민간 기업이 우주로 가는 길과 전 세계의 통신망을 사실상 통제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은 우리가 이런 세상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다고 생각하시나요?